쉬시려고 그러는데 자꾸 저기 닦으라고 그러셔갖고 <laughs> 강제로 지금 걸레질하고 계신데. 구십사 년식 몇만 킬로인지는 모르지만 상태가 꽤 괜찮습니다. 전 이게 너무 이쁘네. 이거, 이거. 아, 동그란 거.
이 물만 해놓으면 이게 물때가 있어가지고 크롬 같은 경우는 그대로 물때고 남아있어요.
네. 음,
이거 광 내면은 없어지나요, 이런 거?
이거는 시간과 공을 많이 들여야 돼요.
<laughs> 여러 번 닦으시겠네.
어, 쉽게 하려면 칼로 긁어야 되는데 아니면 예, 칼로 이거를 여기 지금 녹은 거예요.
칼이요? 왜요?
저게 오일이랑 기타 이거 닦으면서 뜨거울 때 닦아갖고 묻은 것들이 있어.
그 수세미로 하면 안 돼요?
수세미로 해도 되고요. 제일 좋은 이 살짝 달궈서 뜨겁게 해서 네, 그러면은 바뀌죠.
슬슬슬슬 문지르면. 검은 거는 저 모델님이 보내주신 거 한번 뿌리시면 되고.
그걸 쓰면 되고.
아니 뭐 이거는 근데 그냥 자연스러운데요? 예. 이걸 뭐 또 칠하는 것도 그런 거 같고.
이 유바토님 거 보면 이게 굉장히 멋있어요.
어, 좋다 이거.
어? 뭐야 이거?
몰라요. 국기봉 같아요.
우와.
<laughs> 아니 처음 봤어요 이렇게 생긴 거.
원래 이게 아니에요? <laughs>
오, 이걸 달아놓으셨구나. 좀 차체가 제 거보다 조금 살짝 작은 느낌도 있고.
Lowering kit가 껴져 있더라고?
로어링이요? 아, 그러네.
아우라가 살짝 덜 들어간 것 같은 느낌?
그죠? 이거 언제 구매하셨죠?
유월인가?
유월에. 구입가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칠월인가? 구입가가 천구백이요.
천구백.
음, 교환한 거는 뭐 클러치 케이블 여기 없었거든요.
네.
이게 idling 케이블 이거 없던 거 달아주셨고, 핸들 고무 부싱 이거, 예, 여기 산발이 여기 부싱?
아이덴 케이블 달아주시고, 아, 부싱 교환하시고. 이게 흔들렸나봐요, 핸들이.
예, 이게 흔들리고 여기서 철컥철컥 소리 나가지고 여기 부싱도 바꾸고 바꿨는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게 반밖에 안 올라가요.
네. 네. 왜 문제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건 아마 센터에 있던 걸로 해놓으신 것 같고, 엔진 쪽 그 가스켓 전체 다 갈았고, 예, 다 그냥
음. 네. 네네. 그러니까 뭐 돈 들어간 건 없는데 중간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좀 마음고생 하신 거. 그리고 큰 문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까 엔진 소리 들어보니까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
센터에서 엔진이 너무 좋아서 엔진만 보고 가져와서 본인들이 이제 조금 꾸며서 하려고 하셨었대요.
네네. 네.
우연히 갔다가 걸려가지고.
이게 그래서 제가 봐도 엔진만 진짜 크게 문제 없으면 뭐 나머지는 그냥 교체하시면서 타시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그 샀는데 나몰라라 하시면 이제 그게 문제인데 이렇게 다 고쳐주시고 그러니까.
그쵸. 뭐 무상으로 다 해주시니까.
네. 근데 조금 이제 성격적으로 이제 새 차로 딱 타고 고장 없이 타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차를 사시면 안 되는 거고, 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새 차를 사시고, 근데 이제 캬브는 새 거가 없으니까 뭐 다행히 뭐 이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스트레스 많이 받죠.
연료 분사가 조금 뭐 불규칙한데 그거는 이제 캬브 또 저 교환해 주신다 그래갖고 잘 사신 것 같습니다. 저는 캬브를 갖고 싶어하는 일 인으로서 <laughs> 좋아요.
위로가 되네요.
그리고 벌써 새 차 오늘 또 저 신고식 하셔갖고 제가 봤을 때는 매주 닦으실 것 같아요. 이제 이 핸들바가 굉장히 클래식하고 멋있어요. 근데 순정으로 돌리실 거라고. 상태 그대로. 요거 딱 보다 제 거 보면은 아, 신형 같은 느낌이 나네 진짜. <laughs> 그냥 새 바이크. 네. 십이 년 됐는데도.
지금?
이건 뭐예요?
아, 이 고무가 다 닳았길래 이거 맞을 것 같아서.
무슨, 무슨 고무요?
체인지 레버 고무.
아, 그런 것도 갖고 계세요? 다 갖고 계세요? 안 갖고 계신 게 없어. 어, 딱 맞네. 새 건데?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서 나올지 몰라.
이제 시트볼트 가지러 갔는데 이게 보이길래 갖고 온 것 뿐이에요.
제가 봤을 때 저 뒤에 창고가, 비밀 창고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야, 이 안에 있는 너트가 있는데 이 너트요, 속 안에 있는 거.
네.
저거 빠지면은 아주 골치 아파요.
그 솜사탕 같아요.
그러게요.
먹으면
어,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오, 싹 없어졌어. 그때는 다 없어졌어.
오, 좋다.
좋은데?
오, 신기하네. <laughs> 그걸로 마후라까지 다 닦으시면 되겠다. 뭐가 계속 나오네요, 가서.
그러니까요.
이거 우리나라에 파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표지는 유피에스로 해갖고 물건 받으셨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다 닦아야 되니까 힘은 좀 들겠네요.
음.
<laughs> 이거, 이거 다 닦아야 돼. 음.
잘 닦인다. 이거 진짜 좋네.
문지르면서 약품이 묻으면서 이제 버핑도 해야 되는 거네요. 왁스처럼.
그러겠죠. 네.
거기 올라오네. 아, 스크래치가 좀 있구나.
이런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막 문득여 보니까 스크래치가 여기도 그러고 많이 그래도 없어지는 것 같아요.
챙같이 얇은 게 있었는데 그 위에 독수리 모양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떼버리고, 아, 저는 그게 싫더라고요.
왜요? 독수리가 싫으셔갖고?
<laughs> 음, 독수리도 싫고 이 너무 얇은 챙처럼 그 두껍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제 걸 두껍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요렇게 안 돼 있고 그냥 얇은 판때기, 판때기가 이렇게 약간,
네.
약간 금색 위에가
네, 네, 여기도 다, 다 그냥 떼고.
그 비싼 거예요.
비싸요?
텐트 버리고 왔네. <laughs> 그리고 여기도.
버리고 오셨다고요?
네.
달고 오셔서 빼놓으셔야지 그걸 왜 버리고 오세요?
아, 그거 비싸요?
<laughs>
지금 중고로 팔아오면 저거 값은 하나 나오겠는데.
아니, 그냥 판때기길래.
달라 그러세요 빨리 가서.
여- 여기 옆에 그 가오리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어어어 예.
그것도 그냥 뗐거든요. 싫어가지고.
그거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안 쓰시더라도 그거는 떼놓으시고 그냥
음.
아, 우바토님이
갖고 계셔야지. 열심히 닦고 계십니다 지금.
한 번에 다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 번 그냥 미는 게 중요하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아직도 할 게 많아서 <laughs> 진도가 안 나가고 있네.
아직도 이렇게 <laughs> 오늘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뭐 옵션이에요?
여기 커버.
아.
저는 없는데. 들어와요?
들어와야 돼요. 스위치는 연결돼 있어요.
안 들어오는데?
다마만 바꾸면 되겠는데? 그러면?
순정이죠 이거?
네.
어 좋다. 펜더에 등이 있으니까. 등을 바꾸신 거구나.
이게 민석이가 조금 안 예쁘네. 네, 저는 그거 액세서리 하나 또 갖다 꼈죠.
음. 다 사, 이거 원가 절감이야, 원가 절감. 아, 얘는 크롬이 달려있고,
이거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어, 맞는데?
아, 얘는 알루미늄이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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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을 것 같아.
어떤 게 순정이에요?
이게 순정이죠?
이게 순정일
그건 또 뭐예요?
이거 앞에 이걸로 제가 다 만들었어요, 그때.
등이 어떤 거예요?
이거
엘이디.
그게 등이에요?
면발광
예, 면발광.
아, 아, 펜더에 등이 있으니까 좋다.
그걸로 했다가 그걸로 했다가
뭐야, 그거 하나 조그만 거 들어있는 거예요?
번데기 네. 하나.
이 중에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저기서 또 꺼내 갖고 온 건데 또 없어요. 또, 또 다른 데 가봐요.
구멍이 달라요?
여기 지금 얘는 있고 얘는 없잖아요?
아, 어떤 게 구형이에요, 그럼?
저도 모르죠. 이게 이거 봐요. 이건 좁잖아요. 이건 넓잖아요.
음,
이런 차이가 있었어요.
이거 맞지 않을까요, 그래도?
어? 가만 있어봐. 이게 어디 로드킹 하나 있는데? 이것도 다 신형인데?
어, 왜 이렇게 신형이 많아요? 이거 뭐 어쨌든 신형이라도 구형 낄 수 있잖아요.
아니 상관없죠.
어, 네.
이게 여기서 이게 이렇게 떨어서 소리 나는 거예요.
음.
이게 여기다 꽂잖아요. 이걸 여기서 밀어. 그리고 얘를 밀면 제 거 가서 보면 이게 탱탱해져요.
음.
배가 불러요. 그럼 밀어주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고무니까. 그러고 나서 쪼요. 안 움직여요. 소리도 안 나고.
어, 이것만 넣어도 안, 소리가 안 나네요.
이게 순정 비슷한 건데 이거 끼실 수 있으시겠어요? <laughs>
<laughs> 뭐 오늘 와서 핸들까지 바꾸고
전 못 끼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밤새 갖고.
그거는 밤새야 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모양에서 이 모양으로 바뀌어도 괜찮냐.
집에 못 가.
이게 순정이면, 예, 저는 어차피 순정으로 바꿀라 했거든요.
어휴, 바이크에서 향기가 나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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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건가? 이거 신형용이네.
신형이에요?
네, 준신형. 트윈캠 처음 거.
이게 구사에는 웬만하면 안 맞대요.
트윈캠 처음 거.
어, 어떻게 하면 맞겠는데?
방청이랑 윤활유랑 세척제랑 같이.
세척도 좀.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네.
저런. 이게, 이게 구멍이 다 났는데 어떻게 써 이거를?
바로 걸러야겠네.
음, 꼈네.
아, 이걸 발라놨어. 아, 미치겠 환장한다.
왜요?
뭐가 있어요?
아, 록타이트, 록타이트 발라놨어.
아, 빨간 거.
아까 많이 올려서 타시던데?
음, 네.
고무가 이제 계속 밀고 있잖아요.
기어 바뀌어요? 됐다.
한번
어, 좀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가요?
기본 잘. 얘를 올리고, 아, 그러면은 아까 같이 퍽 쳐버리는.
이걸 이렇게 당기면서 하면 안 좋은 거예요?
그동안 주인이 없던 엑슬캡 구십구 년까지만 맞는다는. 네. 지금 오늘 오실 때 이 바이크를 잘 산 게 맞는가 반신반의하면서 오셨는데 오늘 이 작업 다 하고 나서 소감이 어떠세요?
반신반의도 아니었고 거의 환불?
네. 환불.
환불까지, <laughs> 환불까지는 아닌데, 그러니까 그 센터에 가면 항상 괜찮다고 하시니까 좀 스스로는 근데 이제 괜찮다고 하시는데 같은 문제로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정말 괜찮은 게 맞는 건지 캬브 문제인 건지 카톡자님한테 와가지고 이 솔직한 평가?
네. 네네네네. 음. 네네네. 네. 네.
그런 거 듣고서 아, 이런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하면은 제가 진짜 환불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도 싶은 생각이었거든요.
네네네네. 네.
싹 사라졌네요. <laughs> 네.
아, 처음에 닦기 전 그 영상하고 비교해보면 한 번 닦았는데 이 정도면 제 생각에 한 달 만에 거의 새 차의 반열에 오르지 않을까.
음. 밤마다 운동 대신 닦는 걸로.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거 바꾸셨고 요거 다셨고
음. 이거랑 싹 닦고.
고무 교체하고 발로 밟는데 요거 바꾸고 클리닝도 해주시고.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이 여기가 업체인 줄 알고 자꾸 저한테 문의를 하시는데 여기 업체가 아닙니다. 예, 여기는 개인 가라지예요. 그래서 돈을 받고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셔요. 그래갖고 문의를 주시는데 예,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거 예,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분은 왜 해주시냐? 이분은 저희 이제 크루니까 해주신 거죠. <laughs> 저희 단톡방에 계시는 분이어서 예, 오래전부터. 아, 멋있어요. 이루지 못한 저의 그 에보의 꿈이라 그런가?
차 빼서 예열 좀 해야 돼요. 예열을 하시고 해야 돼요.
이게 순정이라는 거죠 지금?
네.
희한하게 생겼어요. 지느러미가.
그러네요.
네.
백불이 희한하게 생겼네.
네.
똑같죠?
이 열받은 상태에서는 여기까지 올라오잖아요. 열 받았는데.
이쪽 클러치 케이블이 갈기갈기였거든요.
네, 이게 여기에 고리가 하나 있어야 돼요.
음.
여기에 원래 고리가 하나 들어가서 이거를 여기다 놓아요.
음.
핸들을 돌리면 얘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아.
새 차 됐어요, 새 차.
킬까요?
네, 엔진오일, 미션오일, 삼종 오일 다 교환한 다음에. 어, 부드러워. 어, 부드러워졌어.
아, 우리 광표씨 보니까 제가 이 년 전에 바이크 처음 샀을 때 <laughs> 생각나요. <laughs> 바이크는 갖고 왔는데 오일은 자꾸 새고, 센터 갔다 왔는데 나아지는 건 없는 것 같고, 그때 이제 저도 각독자님을 만났죠. 예, 어떻게 보면 편한 바이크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중고차 사신 경험 있으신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백 퍼센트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수리가 안, 안 되잖아요. 예, 뭐 어느 정도는 감안하고 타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뭐 이상 없다고 받았지만 어느 한 구석은 이상하거든요. 근데 뭐 그냥 타라, 예, 정상이다, 이제 그런 소리를 들으면 분명히 느껴지는데 정상이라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어떤 스트레스가 오고, 뭐 센터 한번 갔다 오면 또 뭐 바로바로 해결되는 게 아니고 시간이 결국 겨-, 어, 걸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또 부품이 없는 경우는 더더군다나 더 오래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이제 좀 자가정비를 하실 줄 아는 분이 주위에 있으면 바이크 산 다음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근데 오늘 또 속 시원하게 바이크 상태도 알 수 있었고, 세차도 하고 광도 내고 또 부품도 교체하고 오일도 교체하고, 예, 뭐 거의 뭐 지금 새 바이크가 됐어요. 살짝 지금 뭐 문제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그 부분만 좀 이제 해결하면. 예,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이제 바이크 잘못 산 거 아니냐 이제. 근데 오일 교환하니까 엔진 굉장히 부드럽고 소리도 좋고, 예, 그렇습니다.